작은 습지. 물자라 한 쌍이 사랑을 나누고 있다. 등에 알을 지고 있는 녀석이 수컷이다. 교미를 마치자 암컷이 수컷 등에 올라타 알을 낳는다. 물자라는 한 번 교미할 때마다 한 개의 알을 낳는다. 이미 10여 개의 알을 등에 붙이고 있는 수컷은 또다시 교미를 한다. 교미가 끝나면 수컷은 암컷의 몸 아래로 가서 등을 내민다. 수컷은 등 가운데부터 줄을 맞춰서 차곡차곡 알을 받는다. 수컷의 등은 알로 빼곡히 채워졌다. 100여 개의 알을 짊어진 수컷. 고난의 행군이 시작된다. 알에게 산소를 공급하고 습도를 조절해주기 위해 수시로 물과 뭍을 오간다. 등에 알이 가득 찬 수컷은 더 이상 교미를 하지 않는다. 암컷의 집요한 요구도 끝내 거절하고 만다. 일주일이 지나자 알의 색깔이 제법 짙어졌다. 마침내 새끼들이 한 마리씩 알을 깨고 나오기 시작한다. 한 마리가 알에서 나오는 데 걸리는 시간은 보통 10분 정도. 100개의 알을 부화시키려면 꼬박 15시간이 걸린다. 이 긴 시간 동안 물자라 수컷은 새끼를 위해 온 정성을 쏟는다. 등을 한쪽으로 기울여 새끼들이 빠져나와 헤엄칠 수 있도록 배려한다. 아비의 등 위에서 안전하게 자란 새끼들은 그렇게 하나 둘 세상 밖으로 나선다.
이제 물자라 아비에게 남은 건 새끼들이 남기고 간 알껍데기뿐이다. 끝없이 펼쳐진 해조숲. 무리지어 다니는 물고기 떼로 바닷속은 장관을 이룬다. 그러나 이곳에도 종족을 잇기 위한 수컷들의 치열한 삶이 있다. 자리돔 수컷이 산란터를 마련하느라 부산하다. 알을 낳을 장소가 정해지면 수컷은 모래 한 톨 없이 주변을 깨끗이 청소한다. 말끔하게 신방이 차려지자 수컷은 암컷을 맞아들인다. 자리돔 암컷은 수컷이 청소해둔 바위 위에서 산란한다. 암컷이 알을 낳으면 수컷은 그 위에 정액을 뿌려 알을 수정시킨다. 자리돔은 보통 2만 개에서 5만 개의 알을 낳는다. 산란이 끝나면 암컷은 떠나지만 수컷은 이곳에 남아 알을 돌본다. 자리돔 수컷은 알이 부화할 때까지 10일 이상 이곳을 지킨다. 수컷은 지느러미로 부채질해서 알에 산소를 공급하는 것도 잊지 않는다. 일주일 후 알은 부화가 임박했다. 그런데 불가사리가 자리돔 알 부근에 나타났다. 알을 노리기 위해서다. 수컷은 본능적으로 불가사리를 쫓아낸다. 수컷의 공격은 집요하다.
마침내 수컷은 불가사리를 멀리 물어다 버리는데 성공했다. 그러나 이번엔 해삼이 접근했다. 만만치 않은 상대다. 해삼은 화가 나면 몸을 공처럼 부풀린다. 이 순간을 노려 자리돔 수컷은 해삼을 힘껏 바위 아래로 굴려버린다. 이렇게 하루에도 몇 번씩 자리돔 수컷은 알을 지키기 위해 사투를 벌인다. 자리돔 알은 곧 깨어나 아비가 그랬던 것처럼 생명을 지켜내며 살아갈 것이다. 개울에서도 생명의 탄생은 이어진다. 강물의 흐름이 완만한 바위 틈에서 꺽지가 알을 낳고 있다. 수컷은 곁에서 암컷의 산란관을 자극한다. 암컷이 돌 밑에 한 줄로 알을 붙이면 수컷이 그 뒤를 따르며 정액을 뿌려 수정시킨다. 꺽지의 노란 알은 5,000개가량, 다른 물고기에 비해 상대적으로 적은 편이다. 이 알을 지키고 보살피는 건 역시 수컷의 몫이다. 산란이 끝나기가 무섭게 꺽지알 주변에 감돌고기가 접근해온다. 같은 곳에서 알을 낳기 위해서다. 꺽지는 민물의 강자답게 감돌고기를 쫓아낸다. 그러나 감돌고기들은 꺽지 수컷의 방어선을 뚫고 떼지어 침입한다. 30마리가 넘는다.
그리곤 한꺼번에 집단으로 산란한다. 감돌고기는 자신의 알을 직접 키우지 않고 꺽지에게 맡기는 특성을 지녔다. 일종의 탁란이다. 집단 산란이 계속되자 결국 꺽지 수컷은 감돌고기를 낚아챈다. 육식성인 꺽지에게 감돌고기는 한입감이다. 동료가 잡아먹혔지만 감돌고기의 산란은 계속된다. 종족 번식을 위한 강한 본능이다. 노란 꺽지알 옆에 감돌고기의 흰 알이 빼곡하다. 모든 알들은 꺽지 수컷이 지켜낸다. 그러나 침입자는 끝이 없다. 알을 노리는 침입자, 이를 물리치려는 꺽지 수컷. 결국 꺽지 수컷은 산란터를 지켜냈다.
꺽지는 실제적으로 다른 종에 비해서 에너지를 쓸 때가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몸을 뭐 화려하게 치장하는 데 쓰지도 않고, 그 다음에 정액을 많이 만들지도 않고, 오직 하는 것이라고는 돌을 하나 지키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우리 눈으로 볼 때는 오랜 기간 한 달 이상 이렇게 지키다 보니까 굉장히 그 수컷의 역할이 큰 것 같이 보이지만, 그 지키는 그 자기 그 터 하나, 돌 하나를 지키는데 모든 에너지를 쓰고 있다는 그것이 그 꺽지의 그 산란의, 특히 수컷의 특징입니다.
열흘 후 꺽지 수컷은 지친 몸을 이끌고 여전히 알을 지키고 있다. 수컷의 보호 아래 꺽지알이 깨어나기 시작한다. 알에서 나온 후에도 꺽지 치어들은 일주일 정도 아비의 보호를 받으며 자란다. 아비의 지극한 보살핌으로 새끼들은 태어나고 이들로 인해 대자연은 더욱 풍성해진다.